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크래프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래프톤 기본적으로 배틀그라운드로 크, 굉장히 뭐 성장을 한 기업이고 원게임으로 굉장히 큰 기업이에요. 기업이고 이제 성장, 상장까지 했는, 해서 어, 엔씨소프트로 대표하는 게임주의 대장 자리를 그냥 갈아치우면서 어, 시가총액 코스피 기준으로 오늘 해서 십오 위를 기록을 하고 있는 정말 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보시면 전일 기준으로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인 어, 대단한 기업 시가총액을 어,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그런 가운데서 지금 이제 굉장히 최근에 뭐 위메이드가 이제 미르포가 뭐 잘 되는 부분도 있고, 이제 최근 게임사들 이제 뭐 플레이 투 언을 지향하면서 어, 돈이, 돈을 돈을 투입하는 게임이 아니라 돈을 버는 게임을 지향하면서 그런 액션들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그런 액션을 안 하는 기업, 그 게임주들에 있어서 굉장히 좀 주목을 받으면서 신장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상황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크래프톤 또 이제, 어, 배틀그라운드 뉴스테이트라는 이제 신작 게임에 대한 부분이 좀 기-, 어, 일정이 있는 상황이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그런 위메이드에서의 좀 공, 위메이드에서 주가가 움직이다 보니까 공매도가 굉장히 많은데 거의 공매도가 몰살됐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크래프톤은 지금 공매도가 상당히 많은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공매도가 이제 거래 비중, 거래, 그 거래량 대비 비, 매매 비중 이런 식으로 공매도가 계속적으로 많아요. 두 자리로 많은데 오늘은 또 한 자리로 좀 변한 부분도 있는데, 이러한 공매도가 이제 주가가 좀 탄력적으로 움직여줄 경우 오히려 환매수 세력으로 변하면서, 어, 환매수를 해주면서 주가 탄력을 더욱더 끌어 만들어주지 않을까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볼 여지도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측면, 그리고 또 무엇보다 지금 아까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린 게 코스피 십오 위 종목이라고 했는데, 물론 크래프톤 아직 육십과 백이십 이동평균선이 생, 생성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주요 이동평균선을 이라고 봤을 땐 요 정도인데, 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는 유일한 종목이 크래프톤이에요. 그래서, 어, 가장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 가운데서 이동평균선과의 관계성을 따졌을 때 가장 뭐 주가 흐름이 긍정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 크래프톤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고, 또 추가적으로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이티에프가 어, 시장에 이제 네 종목 상장을 했는데, 음, 네 개가 상장을 했는데 그 중에 이제 크래프톤을, 어, 포함을 하고 있는 어, 이티에프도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른 수급 개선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볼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뭐, 어, 하이브가 주가가 움직임이 잘 나오는데 그 뒷면에는 뭐 오프라인 그런 공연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지만, 있지만 이제 메타버스 관련 이티에프의, 어, 하이브가 굉장히 많이 편입이 되, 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른 뭐 수급에 대한 개선에 대한 부분이 발생한 거 아니냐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크래프톤에 대해서 일정 부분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추가로 이제 이쪽 부분에서, 이쪽 부분에서 이쪽 부분에서 이제 어, 크래프톤에 대한 이제 외국계 증권사들의 어, 커버를 시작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다. 이게 무슨 소리냐라면 이 커버라는 게 이제 해당 종목에 있어서 처음으로 그 리포트를 쓰면서 이 리-, 종목에 대해서 이제 목표가를 제시하고 의견들을 제시를 하는 게 이제 커버를 하-, 시작했다라는 그렇게 표현을 하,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외국계 증권사들에서 이쪽에서 이제 한 세 개 정도가 어, 시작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면 이제 어, 외국의 그런 외국계 증권사들의 리포트가 나오는 부분이 발생한다면 그것들 결국엔 외국인들 많이 보게 될 거잖아요. 우리나라의 증권사의 외, 엘리-, 한국어 리포트보다는 당연히 외국인들이 영어, 영문 리포트를 많이 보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물론 우리나라 증권사들도 영문으로 리포트 내긴 하지만 하여튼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외국인들의 관심도 좀 받아줄 수 있는, 어, 깔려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크래프톤 자체가 워낙 게임 자체가, 어, 글로벌적인 기업, 그 게임이기 때문에, 어, 신작에 대한 부분도 좀 생각을 해보면서 글로벌적인, 어, 시선이 집중되는 부분을 좀 생각해볼 여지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분명히, 분명히 요 매물이 분명 부담이 돼요. 여기 지금 캔들이 굉장히 밀집된 이 구간이 부담이 되는데 이 음봉들이 때려지고 또 심지어 이 음봉의 시가를 오늘 회복을 했다라는 거, 뚫어놨다라는 거, 그리고 또 이렇게 더블자 패턴이 완성되었다는 것, 저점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는 측면에서 한번 여기 지금 매물 분명 부담은 되지만 이거를 제껴버리면서 주가가 움직여주지 않을까를 좀 생각해볼 여지가 있는 상황이다. 여러 복합적인 측면에서 좀 긍정적인 포인트들이 분명 자, 자리 잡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분명 이제 가격적으로는 절대적인 가격으로는 접근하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아무래도, 아무래도 어느 정도 가격이 어, 적당한 한 오만 원에서 뭐 개인 투자자들이 대부분 그렇잖아요. 뭐 동전주까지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있고 한 천 원에서 한 오만 원대 사이에 종목들을 좀 선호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어, 한 주당의 가격이 좀 있는 종목이고 시가총액도 큰 종목이긴 하지만 게임주의 대장주로서 한 번쯤 흐름을, 어, 매매하지 않더라도 한 번쯤 살펴봐야 될 여지는 있지 않을까. 그리고 긍정적인 포인트들이 제가 이야기드린 포인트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이제 추가로 뭐 시장이 무너지는 가운데서 여기 이 정도 선 내지 뭐 요 정도 선이 막 깨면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면, 아니라면 계속적으로 흐름을 좀 지켜보자. 그리고 오십만 원 회복하고 추가적으로 육십만 원 향해 가-, 달려가는지 여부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지금 공매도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지금 뭐 돼 있지만 이게 이제 어떻게, 어, 환매수로 바뀌어지면서 이제 수급의 탄력성을 더해줄지도 조금 한번 고민을 해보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으로 넘어가서 보면 아무래도 연기금 입장에서는 어 이제 시장을 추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는 매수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 여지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간중간 이렇게 외국인들이 건드려주고 있다는 거죠. 순매수로. 그리고 여기 투신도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 물론 이게 조금이긴 하지만 금액으로 넘겨서 보면은 금액이 그렇게 작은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백만, 천만, 억이니까, 억 단위니까, 물론 시총에 비하면 이 억이라는 게 사실 작은 금액이라고도 할 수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게 금액적으로 굉장히 뭐 연기금이 많은 금액을 좀 사들이고 있고, 여, 서브적으로 이렇게 약간 뭐 추가적인 이렇게 외국인이 건드려주고 또 약간씩 이렇게 투신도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흐름이 있다는 걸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특히 이제 연기금이야 이제 시가총액이 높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들어와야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과연 뭐 백 퍼센트 긍정적으로 봐야 되냐라고 봤을 때는 조금 물음이 들긴 하지만, 어, 그 외적인 수급에 좀 생각을 해봐야겠고, 또 외국인이 이렇게 들어왔다라는 거, 그래서 음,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공매도가 약간 몰살되는 느낌 좀 나면서, 어, 환매수로 전환되면서 주가에 탄력을 주는지, 그리고 외국인이 계속적으로 들어와 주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 어, 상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면 이게 공매도가 오히려 저가에 좀, 어, 주식을 잡기 위한 오히려 누르는 과정 속에 공매도를, 어, 쳤을 가능성까지도 조금 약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소설이 될 수 있긴 하지만, 어, 좀 생각을 하면서 고민을 해보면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계속적으로 차트적으로는 이러한 라인들, 아까 뭐 이야기 드린 이런 라인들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흐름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추가로 요 하단 저점 추세를 이탈하지, 결국에는 뭐 비슷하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그리고 여기 매물이 좀 많은데 이걸 잘 해결하고 오십만 원 안착하는지 여부를 지켜보자. 그리고 그러한 동력에 있어서는 또 추가로 이제, 어, 신작에 대한, 신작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해보면서, 신작이 이제, 어, 시월 말에 나올 것으로 좀 예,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도 바라보자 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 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여러 가지 부분도 이야기해드릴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